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2024 정관장 프로농구 3라운드 울산현대모비스 피버스 대 창원 LG 세이커스의 경기 추승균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현재 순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LG 세이커스가 현재 5연승과 함께 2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 울산현대모비스는 직전 경기 연패를 끊으면서 단독 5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뭐 창원 LG는 어떻게든 전체적으로 공수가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내외곽이 좀 안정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기 상황이 왔을 때도 제가 볼 때는 잘 헤쳐나갑니다. 현재 상황에서는요.
네, 8리바운드로 정말 큰 지분을 차지했었기 때문에 오늘도 LG 팬들은 많은 기대를 할 듯합니다. 그리고 창원 LG도 선수 바꿔주는군요. 정인덕 선수가 벤치로 가고 이관희 선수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양홍석, 강무빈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마레이 거쳐서 외곽으로 코너에서 이관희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프림.
리바운드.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줘서 만들어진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또 외곽에서 뭐 슛이 잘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가운데서 마레이 선수가 어떻게든 이제 트랩을 붙여서 내주는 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원정 경기에서 퐁당퐁당 경기가 있었고 힘든 일정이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좋은 결과를 받은 거는 역시 이제 마레이 선수가 너무도 골밑에서 잘 버텨줬고 어떤 수비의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뭐 감독으로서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올 시즌 이제 비시즌에 찍었기 때문에 뭐 관희가 방송을 잘 했으면 좋겠고요. 운동에 지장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런 게 요즘 트렌드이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고, 시간이 허락된다면은 뭐 관희나 선수들하고 같이 봤으면 합니다. 항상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는 우리 홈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냥 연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희 선수가 진짜 예능을 촬영을 했었는데 이제 그게 곧 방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자신의 집에서 베이스라인 패턴 이관희 잡고 두 명 사이.
예, 잘 나왔어요.
공격권은 그대로 LG가 유지가 됩니다.
지금 프림 선수가 자기 발 맞았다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이관희 라인 안쪽에서 쏩니다.
짧죠?
리바운드 마레이, 그리고 putback 득점!
좋아요.
And one까지.
예. 점프도 많이 안.
21 넉점 차입니다. 양홍석 이관희를 봅니다.
자, 역시 페인트 근처에서는 마레이와 프림 굉장히 바쁩니다. 마레이 스크린, 이관희 자유투라인 점퍼, 뱅크 shot 득점.
예, 좋았어요, 지금은. 어렵고요.
자, 일단 창원 LG는 1 하지만 1구. 자, 앞선 유기상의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았고 이어서 이우석이 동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앞서가야 되는 창원 LG의 입장. 마레이 안쪽에서 reverse 레이업 성공.
아, 좋죠. 지금, 예. 저기 one 드리블 또 이제 2대1을 시작할 때 이 수비자들은 항상
자, 지금은 골밑으로 공을 투입하는 과정에서 정희재 거쳐서 이관희, 그리고 뒤쪽에서 김지환의 반칙.
아, 지금, 예. 양팀 다 공격 움직이는 거 보면은 상당히 잘 움직이죠. <laughs> 예.
현대모비스가 팀 반칙에 들어갑니다.
미들에서 잡게 해주면은 양쪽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포스트하기가 쉽습니다.
이관희 bumping 그리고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in and out 김태환. 그리고 빠르게 달립니다. 창원 LG 이관희 양홍석에게 마레이 스크린 공간 확보 이어받는 양홍석. 마레이 베이스라인 쪽 두 명 붙었어요. 외곽 빼줬습니다. 이관희 top에서 석점 길었습니다.
아, 잘 내줬습니다.
마레이.
잘 움직여줘야 돼요. 마레 선수가 help side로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 이관희 긁어냈어요.
아, 네.
긁어냈어요. 이관희의 스틸 outnumber 상황. LG의 속공 들어가진 않았고 뒤에 양홍석이 마무리 지어줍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리고 창원 LG의 속공 성공과 함께 현대모비스에서 작전 타임을 요청합니다.
지금 잘 따라갔죠?
자, 여기서 이걸 긁어냈던 이관희였고 이후에 바로 레이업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뒤에서 따라오고 있던 양홍석이 그대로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자, 타임아웃 이후에 LG의 공격으로 이어갑니다. LG는 모비스 턴오버! 달리는 창원 LG 양홍석 골밑으로 갔다 외곽 갑니다. 그리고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관희 스크린과 함께 이동, 라인 안쪽 안 들어갔습니다. 일단 공을 살려냈습니다. 구탕 저 멀리 이관희를 봅니다. Shot clock 꺼졌고 game clock 11초.
냈습니다.
자, 추격하는 현대모비스였는데 결겠죠. 창원 LG에서는 유기상이 벤치로 가고요. 이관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마레이 선수가 심판진에게 좀 뭔가 계속해서 항의를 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조상현 감독도 곧 위치 이동, 다시 정희재에게 이관희가 붙어줍니다.
아, 예. <laughs> 라운드 와서 2대 많이 합니다.
마레이 top에서 펌프 페이크. 이관희 이우석 따라갑니다. 이관희 석점 안 들어갔어요.
아, 네.
롱 리바운드 이관희.
슛!
오, 라인 밖으로 나갔어요.
아, 네.
올라가지 못했고 외곽 전달 정희재, 이관희 앞에는 이우석, 이관희 빙글 돌아서 fadeaway 림 안쪽에 떨어뜨립니다.
좋아요. 예. 야, 해결 잘했죠, 지금. 네, 이런 거 하나가 상당히 귀중한 거예요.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지금 하나.
네, clock 1분 1초 남은 시점에 창원 LG 공격권으로 경기 재개됩니다. 이재도 shot clock 5초, 이재도 외곽 넘겨줬어요.
찬스예요.
양홍석 3포인트!
야.
양홍석의 중요한 한 방에 입니다.
야.
83 침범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
네.
에게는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집니다. 이관희에게 이관희 잡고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관희 두 명 사이 피해서 오른손 레이업 득점!
아, 좋습니다. 예.
Shot clock game clock 이제 2초 차이. 다 올라와서 수비하고 있어요. 이관희 잡고 두 명 사이 갇혀 있습니다. 이관희 일단 넘겨줍니다. 넘어져 있지만 경기 그대로 가요. 이재도가 반대편으로, 그리고 반대편 코트에는 수비가 아무도 없습니다. 양홍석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칙. 어우. 양홍석의 추가 자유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천천히 흘려보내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울산현대 모비스 피버스 대 창원 LG 세이커스 이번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창원 LG가 88대 80 8점 차로 승리하면서 6연승을 달립니다.
예, 제가 뭐 아까 전에 오프닝 때 얘기했지만 그 내외곽이 안정되다 보니까는 위기가 닥쳤을 때 상당히 잘 풀어 나가거든요. 요즘요, LG가요.
네.
오늘.